안녕하십니까, 해피볼링입니다. 오늘은 2025년 새롭게 출시한 햄머 액세서리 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크기는 가로 길이가 25cm, 세로 길이가 대략 20cm고요. 크기는 어느 정도 가늠이 가시죠? 그리고 내부를 한번 보면 요렇게 다른 액세서리 백이랑 좀 다른 점은 플라스틱 케이스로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멜 수 있도록 끈이 준비되어 있고요. 끈은 이런 식으로 후크식으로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끈 길이 조정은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안에 내용에는 이런 식으로 벽을 따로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홈이 다 돼 있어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편하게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상단 부위에는 나머지 볼링용품 같은 거 요렇게 저희가 필요한 부분에서 놓고 홀드할 수 있고 비닐로 덮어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외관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제품은 매트하지만 에나멜 외피도 있고요. 가방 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우에 이런 식으로 고리식으로 걸어서 가방처럼 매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쪽 부분은 미리 결속을 해놨고요. 다른 한쪽 부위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꽂기만 하시면, 자, 이렇게 크로스백처럼 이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고요. 당연히 액세서리 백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햄머사에서 새롭게 나온 2025년도 액세서리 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해피볼링에서 절찬 판매 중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